여러분, 예로부터 추석이 되기 전 십 일 동안은 절대 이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행동은 사람의 모든 복을 앗아가는 것으로 모든 복이 결실을 맺어 드러나는 시기에 이것을 막는 가장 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을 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이제 추석이 열흘 정도 남았습니다. 네, 이 추석을 유교에서는 후손의 정성을 흡향한 조상이 하늘의 복을 내리는 시기다 라는 말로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동양뿐 아니라 서양에서도 추수감사절이라는 것으로 행하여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추석은 조상님께 복을 구하고 또 조상님은 이에 대한 화답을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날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의 의식이고 예식인 것입니다. 하여 이 기간 동안 이것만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또 이것을 명절 전 금기사항이라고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명절 전에는 다툼을 피하고 화를 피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동양학에서는 추석이든 설날이든 명절 전에 가족 간에 불화하는 것을 가장 좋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한 타인에게 한을 만들거나 원성을 듣는 것을 금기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항상 명절이 되기 전 십 일 전부터는 화가 나도 화를 내지 말아야 하며 또 다툼거리가 있어도 다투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특히 요즘은 명절 전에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 서로 간의 생활 방식이 달라서 그러하기도 하지만 사실 이는 서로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자신의 잘남을 뽐내고 싶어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에서부터 오는 경우가 참 많아요. 여러분, 올 추석 가족들이 모이시더라도 정말 웬만하면 자식 자랑 또 돈 자랑으로 원성을 듣지 마십시오. 네, 사실 말만 하지 않을 뿐 다들 부러워합니다. 여러분, 호사다마라는 것은 지나친 자랑으로 원성을 얻어 이것이 화로 돌아온다는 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말이라는 점 꼭 잊지 마십시오. 네, 자칫 여러분이 더 크게 얻을 수 있는 운과 복이 이것으로 인해 모두 사라질 수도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명절 전에는 항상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십시오. 여러분, 모든 운과 복은 검소함과 부지런함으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하여 명절이 되기 전에는 늘 평소보다 조금 더 부지런해야 하며 또한 평소보다 더 검소하게 생활해야 하는 거예요. 네, 이것이 바로 절제와 성실인 것이죠. 특히 추석은 모든 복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고 이제부터 그 복이 여러분에게 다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하여 이 열흘간은 과도한 지출을 삼가시고 더 부지런하셔야 하는 거예요. 네, 앞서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추석은 조상님이 천복을 내리는 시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구하고 운을 구할 때는 항상 과정의 정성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네, 이것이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복을 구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추석 전에는 금전거래는 무조건 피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영상에서 제가 구월에는 남에게 돈을 빌려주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네, 추석이 되기 전 열흘 동안은 항상 근심과 경계의 시기인 거예요.
특히 재물과 관계된 것이라면 유독 더 조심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향후에 생기게 될 여러분의 재물복에 큰 영향을 줄 거예요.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추석이 끼인 달에는 빗자루 하나라도 남을 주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네, 특히 이 시기는 지출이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 시기에 돈 문제 주의하시는 여러분 되세요. 네 번째로 여러분, 올해부터는 제수에 꼭 이것은 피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제수에 막걸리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를 차리더라도 정성과 성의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혹시 막걸리가 왜 막걸리라고 불리는지 아십니까? 이는 막 걸러서 처음 걸러서 먹는다라고 하여 막걸리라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것은 정성과 성의와는 전혀 무관한 것이죠. 여러분, 제발 올해부터는 청주를 준비하세요. 네, 운은 항상 맑고 깨끗함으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조상님이나 부모님에게 탁하고 찌꺼기가 생기는 것을 대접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탁한 운, 찌끄러기 운을 받겠다는 의미인 것이고, 이는 무조건 나쁜 운, 불행한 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다른 것은 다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막걸리만은 청주나 전통주로 준비하시는 현명한 여러분이 되십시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올 추석 전에는 꼭 지인이나 친구분에게 전화를 한 통 하십시오. 여러분, 사람은 정말 의외의 것에 감동을 받습니다. 네, 남들이 다 하는 것으로는 절대 그 어떠한 감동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추석 잘 보내라고, 또 행복한 추석 보내라고 친구나 지인분들에게 문자들 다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한 통 하세요. 직접 전화를 하셔서 추석 지나고 얼굴 한번 보자고, 또 추석 잘 보내라고 말씀을 하십시오. 네, 이렇게 되면 정말 상대는 의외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의외의 작은 정성 하나, 성의 하나가 타인들에게 여러분을 각인시키는 것이며, 또한 이것이 바로 나중에 인복이 되는 거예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추석 전 열흘간은 음주, 가무, 향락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명절 전 절대적인 금기사항이 바로 향락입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오는 모든 복을 차버리는 행동이 될 거예요. 네, 과거 어느 시대이건 명절 전에는 주석도 하지 않았다는 것, 특히 추석 전에는 벼슬아치들의 주연도 금지했다는 것, 이것은 왕조실록뿐만 아니라 세종실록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추석은 축제이니 축제 전에 또 다른 축제를 하면 안 된다는 이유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제를 지내고 복을 구하고 운을 구하는 날이니만큼 다른 시기보다 자중하고 근신해야 할 이유가 충분했기에 그러했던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이제부터 추석이 되기 전까지 과한 음주 또 과한 향락은 무조건 피하시도록 하세요. 맞습니다. 복은 마음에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네, 절대 늘어진 마음으로 조상을 뵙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추석 전에 집안 대청소는 꼭 하십시오. 여러분, 추석은 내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했으며 그로 인해 성과가 생겼으니 이것에 대해 부모님이나 조상님에게 감사를 표한다, 또 고마움을 표한다 라는 의미와, 그리고 내가 정성껏 차린 음식과 마음으로 복과 운을 구한다 라는 의미를 가진 날입니다. 맞습니다. 풍수에서는 명절 전 집안 대청소를 하는 것을 무조건적인 것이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는 명절에 내 집에 손님이 올 것이니 깨끗하게 대접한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한 복과 운이 깨끗한 곳으로 들어오니 일 년 중 기운이 가장 좋은 날 깨끗한 모습으로 운과 복을 얻겠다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 꼭 추석 전에 대청소를 한번 하시고 추석을 맞아보세요. 분명 여러분은 정말 좋은 운과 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석 전에 꼭 하셔야 할 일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에서 제게 시청자분들에게 멤버십을 만들어 운영을 하라고 계속적으로 메일이 오네요. 네, 제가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운영을 하는 이상 유튜브의 정책을 외면하기가 어려워 이렇게 멤버십을 운영한다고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 물론 멤버십에 가입을 하려면 약간의 비용은 드는 듯한데요. 이것은 제가 가입자분들의 질문에 우선적으로 모두 답변을 드리는 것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제게 풍수에 관해 삶에 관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사실 제가 너무 바빠 그동안 이 질문에 대해 제대로 답변을 드리지 못하였지만, 멤버십에 가입을 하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질문에 별이 달리게 되니 이 별을 보고 우선적으로 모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방법은 제 영상 하단에 이렇게 가입이라고 표시가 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 이곳을 클릭하시면 됩니다.